양소희의 일본을 보는 젊은 시각. 오타니 교육법 중 지키기 가장 어려운 것은 만화 캐릭터도 저렇게 그리면 현실성 없다고 욕먹는다. 자산 일조 원, 투타겸업의 전설, 쓰레기 줍기 등등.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일본의 오타니 쇼헤이 선수 뒤에 따라붙는 수식어들이다. 지난 이천십삼 년 입단 이후 곧바로 레전드로 등극해 엠엘비 역사상 최초의 만장일치 최우수 선수를 두 번이나 기록하고 이천이십삼 년 시즌 종료 후 엘에이 다저스와 이적 계약하며 화제가 됐던 그의 행보에 국내에 할 것 없이 응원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 오타니 쇼헤이가 야구장의 활약 이외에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그의 인성이다. 그가 공개한 아홉 칸 적기 만다라 차트에 따르면 오타니는 경기를 준비할 때 운을 올리기 위해 쓰레기를 줍고 인사를 잘하고 방청소를 해왔다고. 야구라는 본업뿐 아니라 정신적인 면모까지 안정돼 있는 듯한 모습은 대중들로 하여금 대체 어떻게 교육을 시킨 거냐라는 질문을 쏟아내게 만들기에 충분했다. 일본에서는 오타니 쇼헤이를 포함해 세계 무대에서 활약 중인 여러 운동선수들의 부모들을 인터뷰한 서적이 등장해 베스트셀러가 됐다. 천재를 만드는 부모들의 룰이 그것. 이 책을 저술한 스포츠 라이터의 요시이 타에코와 고 카와이 하야오 씨는 책에서 부모들의 자세에 공통점이 있었다며 정리했다. 이 정리 내용에 대해 일본 이십, 삼십 대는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취재했다. 또 이들 세대의 양육 가치관에 대해서도 들어봤다. 한국의 젊은 이십, 삼십 대와는 많이 다른 면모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오타니 쇼헤이를 키운 부모의 교육법은 부모가 세 가지를 절대 하지 않기로 한 내용으로 널리 알려져 있다. 세 가지는 무엇일까? 첫째는 무조건 화내지 않는 것, 둘째는 부정하지 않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 앞에서의 부부싸움 하지 않기다. 책의 공동저자 중 한 사람인 요시이 타에코는 책에서 무엇을 할지가 아니라 무엇을 하지 않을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실제로 오타니 선수의 아버지는 한 번도 아들에게 야구 연습을 하라고 말한 적이 없다고 털어놓았다. 무엇을 하라고 강요하거나 반대로 무엇을 하지 말라고 극구 막는 것은 같은 의미라는 것. 이를 놓고 기자의 가까운 친구들인 세 남자들, 일본에서 나고 자란 소타와 쇼헤이, 준페이 씨에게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봤다. 이들 세 친구들은 무엇인가를 하라고 강요하지 않는 건 일본에서 사실 흔한 일이라고 한 목소리로 말했다. 일본 사회에 만연한 개인주의 탓일지 몰랐다. 이중 일본 최고대학 도쿄대를 졸업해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는 소타와 쇼헤이 두 사람에게 부모로부터 공부하라는 압박이 없었냐고 질문하자 학원을 하나 다니긴 했는데 고등학생이 되고 공부하라는 강요나 스트레스를 받은 적은 없었다는 답을 내놨다. 부모와 공부 관련한 마찰이 한 번도 없었냐고 추가로 묻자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넘어가는 시기에 공부하세요 정도는 들었다는 게 전부였다. 이들은 물론 공부를 강요하는 가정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공부하라고 압박을 준다고 현실적으로 당장 성적이 오르는 건 아니지 않느냐며 아마 대부분의 부모들은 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식이 공부를 잘했으면 하는 마음과 별개로 말해도 소용없다는 인식이 있는 것 같다고 소개하기도 했다. 이중 소타 씨는 오히려 도쿄대에 붙었을 때 부모님이 너 어떻게 합격했냐고 놀라서 되물었다며 신기했다고 덧붙였다. 오랫동안 운동을 하고 지난달 아이티 업체에 입사한 준페이 씨 역시 비슷한 답을 내놨다. 그는 대학에 진학할 때까지 공부하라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을 손에 꼽는다며 운동으로 대학을 오긴 했는데 여기에 대해 부모님이 무엇인가 말한 적도 없다고 밝혔다. 이들은 모두 내 밥벌이를 내가 하는 정도면 부모님의 개입은 크지 않은 것 같다. 일본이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하다고 하는데 부모와 자식 간에서도 이런 점이 드러나는 것 같다고 나름 진단하기도 했다. 이들은 그런데 부모와 자식은 타인인데 강요하면 안 되는 게 당연한 것 아니냐고도 덧붙였다. 가족 안에서 부모의 목소리가 몇 배 강한 한국 가정과는 사뭇 달랐다. 일본은 학벌 개념이 무너졌을까? 도쿄대와 교토대 같은 대학의 입학은 신의 영역이라며 단순히 공부를 잘해서 들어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 듯했다. 돈을 들여서 갈 수 있는 대학은 와세다 대학이나 게이오 대학 정도. 물론 도쿄대를 나오면 사회적으로 누리는 혜택은 엄청나다. 그렇지만 혜택을 누리기 위해 나도 꼭 여기에 들어가겠다거나 나도 갈 수 있다는 의지는 한국에 비해 강하지 않다. 이는 아직까지 일본에 암묵적으로 존재하는 귀족과 평민 같은 신분계급 때문일지도 모른다. 대신 이들은 예의가 없는 행동을 할 때는 가차없이 부모로부터 지적당했다고도 말했다. 소타 씨는 다른 사람한테 민폐가 되는 행동을 하려 했을 때는 항상 제지받았던 것 같다고 했고 나머지 둘도 동의하는 몸짓을 했다. 이들은 오타니 교육법의 세 가지 안하기 중 무조건 화내지 않는 것과 부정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그런 것 같다라며 동의하면서도 아이들 앞에서 절대 부부싸움 안 하기에 대해서는 쉽지 않은 규칙 같다고 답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소리 높여 싸우지는 않지만 엄마 아빠 사이가 안 좋아 보일 때 눈치를 봤던 기억은 항상 있다며 가족 간의 시간을 많이 보내거나 대화를 많이 했느냐고 하면 그건 잘 모르겠다고 답하기도 했다. 필자가 따로 전화로 인터뷰한 일본 이십, 삼십 대 중에 아이티 업체에서 개발자로 근무 중인 나오씨는 부모님이 뭔가를 강요한 적은 없지만 부모님끼리 싸우는 것을 많이 봤기 때문에 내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없는 사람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며 사회적으로는 안정된 직장에 다니며 유복한 생활을 하고 있지만 유년 시절이 행복하고 건강했냐고 누군가 묻는다면 그건 아닌 것 같고 눈치를 많이 봤다는 게 솔직한 얘기라고 전했다. 오타니 양육법에서 눈길을 끄는 것은 따로 있다. 아이에게 독방을 주지 않았다는 내용이다. 오타니의 부모를 취재해 저술한 천재를 만드는 부모들의 룰에 따르면 오타니는 독방을 거의 쓴 적이 없었다. 오타니는 형과 방을 같이 쓰긴 했지만 본가에 있을 때는 계속 거실에 있는 느낌이었다고 밝힌 바 있다. 그의 어머니 역시 아이 방은 일단 있긴 했는데 오타니가 거의 쓰지 않았다고 언급했다. 저자는 아이에게 일 인실 방을 주면 스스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혼자 게임에 집중할 뿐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거실에서 보내는 시간을 늘리며 아이의 소통 능력을 키운 것이라고 해석했다. 오타니의 아버지 오타니 토오루는 책과 인터뷰 등에서 아이가 부모의 눈치를 보게 해서는 안 된다고 수차례 강조하면서 아이는 부모의 기분이나 자세에 민감하기 때문에 부모는 아이가 이렇게 했으면 하는 것을 같이 즐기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밝힌 바 있다. 부모는 티비를 보면서 아이는 공부하라고 하는 것 같이 아이에게 이렇게 하라고 해놓고 자신들도 같이 행동해주지 않으면 아이와 함께 성장해 갈 수 없다는 얘기다. 인터뷰한 소타 씨의 어머니 히로코 씨는 기자에게 오타니 선수의 부모는 일본 모든 부모들의 선망의 대상이라면서도 지금 생각해보면 오타니 선수의 알려진 양육 방식에서 저 세 가지를 삼십 년간 꾸준하게 지켜온 것은 정말 지키기 어려웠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녀는 아이와의 소통 자세나 부부 사이의 문제를 아이에게 드러내지 않는 것은 어른에게도 어렵고 나도 그러지 못한 순간들이 있었다고 털어놓기도 했다.
그녀는 부모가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줄 준비가 됐을 때는 이미 아이는 부모에게 의지하지 않는다며 아이가 부모를 필요로 하는 시기에 아이가 원하는 방법으로 소통할 수 있는 부모가 되어야 하는데 부부관계에 대한 안정감을 주는 것도 이를 위한 중요한 요소인 것 같다고 말했다. 오타니 쇼헤이 같은 선수를 키워내는 것은 어려울 것이다. 어쩌면 그건 부모의 양육법으로 가능한 것이 아닐지 모른다. 반대로 아이가 알아서 하도록 부모가 모범을 보이는 것만이 최선의 방법인 듯하다. 일본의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은 오타니 부모의 교육법이 일본 사회의 보편적인 자녀 양육법에 비해 크게 특별한 것은 아니라는 데 동의했다. 더칼럼니스트.